안녕하세요, 일당맨입니다. 오늘은 6월 10일이고요. 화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 6시 56분 정도 되네요. 이것이 좀 못됐어요. 금곡동 현장에 왔습니다. 현장 들어가기 전에 그 식당이 없어가지고 요 근처 여기 양평 해장국이라고 여기 문을 열었네요. 아침 식사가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밥 먹으러 왔어요. 일단 밥 먹고 일 준비하겠습니다. 왔어? <laughs> 자, 오늘 아침은 양평 해장국, 선지 해장국이죠. 우리 막내도 해장국, 우리 채영도 해장국, 전부 다 해장국을 시켰습니다. 에브리바디. 우리 사장님은 콩나물국밥. <laughs> 자, 맛있겠다.
해외 가서 그 현지 음식 있잖아, 로컬 음식이라고 현지 음식 먹게 되면
잘 나오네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작업 내용은 지금 여기 한 석 장 정도 남았어요. 요거 뭐 일도 아니고 요거만 이제 마무리 짓고, 그리고 연마구리 이제 공간 뜨는 거, 그 부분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한 1시간 정도? 그 정도면 이제 아마 끝날 것 같고, 이제 부수적인 거는 여기는 이제 청소까지 저희가 이제 다 해주기로 해가지고, 청소도 좀 해주고, 이제 바닥도 좀 돌을 잘라가지고 허여물긋해요. 이거 전부 다 이제 물 청소를 좀 다 해주는 게 일입니다. 그리고 돌 이제 먼지 같은 거, 저 부분 허연 부분들 이런 거 다 닦아주고 이제 깨끗이 단도리 해주는 게 오늘 일이네요. 크게 할 건 없습니다. 오전 안으로 아마 끝나서 갈 것 같아요. 주변 정리 좀 하면서 전부 다 이렇게 지금 분주하게 지금 이제 정리하고 있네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빨리빨리!
아, 옆에? 아무나 쓰면 되는 거야? 어? 코 얼마 정도 돼? 코 얼마 정도 돼? 큰 거 있어. 큰 거도 있고, 조그만 것도 있고.
전체적으로 물청소까지 마무리 싹 됐습니다. 아주 깨끗하네요. 청소까지 하고 쓰레기까지 다 버려서 지금 차에다 싣고 이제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. 아, 댓글에 그 수직선을 내릴 때 뭐 사개모리 아니면은 뭐 앵글 이런 걸로 이제 실을 걸어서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, 요즘은 이렇게 기계가 나옵니다. 이게 이제 포인트 레벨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수직을 이제 거의 위주로 보는, 수평도 보는데 수평은 그렇게 조금 해가지고 그렇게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이 수직을 위해서 나오는 기계예요. 이제 어떻게 활용하냐면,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면이 돌면이라고 하면은 요 모서리에 코너에 이제 실을 내릴 때 이 포인트 레벨기로 많이들 내립니다. 이거를 이제 어떻게 쓰냐면, 예를 들어서 이제 돌 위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얹어서 사용을 하는데, 이거를 이제 ON으로 맞춰 놓으면은 밑에 이제 점이 보이죠? 녹색. 요 점, 지금 여기 녹색 점, 요게 이제 수직이에요. 이 아래를 볼 수 있고, 여기 이제 바닥에도 이제 활용을 하면은 요 바닥에도 지금 요 점이 보이잖아요. 이렇게 내려가서 실을 굳이 내릴 필요 없이 요 바닥에다가 이제 찍을 수 있는 요 점이 형성돼요. 그리고 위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위로도 요 지금 위로도 보면은 포인트가 지금 있어요. 그 점에다 맞춰 놓고 이제 실을 내리면 돼요. 그러니까 요즘은 예전처럼 뭐 이렇게 뭐 사기모리를 물에다 담궈 놓고 큰 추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했는데, 요즘은 이렇게 기계가 나와요. 밑으로 보면은 수직과 수평이 이런 포인트 레벨기, 가격도 저렴한 것 같아요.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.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져다닐 수 있고, 그리고 앞에도 수직선도 볼 수, 수평선도 이렇게 점으로 볼 수 있어요. 선은 아니고 점입니다. 다 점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걸 이제 포인트 레벨기라고 합니다. 이걸 좀 많이 사용을 하죠. 이렇게 사용하면은 뭐 굳이 이제 실을 내릴 필요 없고, 이게 밑판이 이제 끄고 밑판이 이렇게 좀 판판해요. 그래가지고 요 돌 위에다 얹어 놓을 수도 있고, 모서리 같은데 이렇게 보면서 이제 코너 사개모리 같은 거 뛸 때 아주 용이한 제품입니다. 뭐 보쉬만 나오는 게 아니고, 이건 보쉬 제품인데 저희가 쓰는 건 뭐 보쉬뿐만이 아니고 뭐 디월트 여러 가지 뭐 회사에서 많이들 출시를 하고 있어요. 필요한 거 뭐 이게 구매하시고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최종 마무리 됐습니다. 저 끝에까지 해가지고 벽체는 이제 실리콘만 이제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. 코킹 작업만. 그거는 이제 내일 와서 이제 코킹 마무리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점 전부 이제 쓰레기까지 다 치우고 바로 이제 퇴근을 할 거예요. 현재 시간은 9시 40분 됐습니다. 일찍 끝나네요. 오늘은 아마 반대가리로 끝날 것 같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퇴근하고 오늘 편안하게 쉬고 또 술 약속이 있으면 술 한잔 또 먹으러 가야 되겠죠. 내일은 아마 저기 잠실 쪽으로 아마 현장을 가야 되지 않을까. 그것도 요즘 큰 일이 없어가지고 뭐 현장 신축 현장이 없고 그냥 땜빵이나 이런 거 좀 하러 다닙니다. 예, 수고했습니다. 이렇게 땜빵하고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. 큰 공사는 지금 현재 잡힌 거 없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퇴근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